한번 수업해 볼게요. 자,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어요. 자, 얘는 일 차선, 얘는 이 차선, 얘는 삼 차선이에요. 자, 제가 뭐 그리나 보셔요. 우리 남자는 오른쪽으로 가지요. 오른쪽, 그죠? 그래서 네 발 걷고 지금 옆으로 갔어요. 옆으로. 자, 왼발. 자, 여기가 왼발. 했지요? 자, 육발이 끝났어요. 그죠? 자, 보셔요. 옆으로, 옆으로, 왼발. 육발 끝났지요? 자, 여기 네 발. 옆으로 네 발 가요. 다시 가볼게요. 자, 보셔요. 옆으로, 옆으로, 왼발. 육박 끝났어요. 옆으로, 옆으로, 왼발. 여기서 왼발로 넘어왔어요. 여기서 왼발. 이해하셨지요? 그래서 보셔요. 제가 여기서 요렇게 갔어요. 그죠? 요로 휙 하고 넘어갔어요. 요로 휙 갔어요. 요로 휙 왔어요. 자, 제가 뭐 그렸을까요? 지금 뭐 그렸어요?
리본.
리본 그렸어요. 그래서 리본발이에요. 알아들었지요? 그래서 얘가 리본발. 글씨도 못 쓰면서 글씨를 썼어요. 다시 한번, <laughs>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오른쪽, 오른쪽으로, 옆으로, 옆으로 넘어갈 거야. 넘어가면 무슨 발이에요? 왼발. 오른쪽으로 가요. 옆으로, 옆으로, 왼발. 다시 한번. 옆으로, 옆으로, 왼발. 옆으로, 옆으로, 빠져. 그 다음 우리가 수업 배운 거, 일 교시 때 배운 거, 뒤로, 앞으로, 왼발. 뒤로, 앞으로, 왼발. 뒤로, 앞으로, 왼발. 뒤로, 앞으로, 끝, 끝. 항상 자기 자리에 들어오면 루틴이 끝나요. 알아들었지요? 그렇게 해야지만 금방 배우셔요. 자, 꺼주셔요.